예, 지금 아침 여섯 시 십일 분입니다. 예, 춘천으로 가볼 거예요. 이렇게 자전거 세팅도 준비됐고, 여기는 중랑천입니다. 여기서 출발할 거예요.
아침 일찍부터 에어로빅을 하는 아줌마들이 모여 있습니다. 아침부터 자전거를 타고 운동하시는 분들이 꽤 많이 보이더라고요. 자전거 도로도 잘 돼 있고 길도 이쁘게 되어 있습니다. 육군사관학교를 지나면 이렇게 철도를 해체하고 자전거 도로를 만든 길이 나옵니다.
아, 잠깐 쉬었다 갈게요. 이제 온 지 한 삼십 분 정도 됐는데 벌써 너무 지치네요. 아, 갈 길이 멀었는데 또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출발하겠습니다. 아, 지금 현재 여기는 별내, 별내고요. 이제 서울에서 경기도로 넘어왔네요. 아직 한 다섯 시간 반 정도 남은 것 같네요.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휴.
이때는 다섯 시간 정도면 춘천에 갈 수 있을 거라고 큰 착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퇴계원에서는 자전거 도로를 이용하지 않고 옛날에 있던 길을 그대로 지나갔습니다.
여기서 길을 잃고 어, 한 십 분 정도 자전거 도로를 찾아 헤매고 있었습니다. 다시 자전거 도로를 타고 쭉 가다가 여기서 쉬고 갑니다. 여기서 가다가 자전거 빵꾸가 났습니다. 저도 저렇게 달리고 싶었습니다만.
빵꾸 난 거예요? 빵꾸 난지 그냥 바람이 빠진 건지 모르겠어요.
뭐 타던 거예요?
예, 방금 타, 타다가.
타다가?
예. 타이어 빵꾸가 나가지고 그것만 교체하려고 했었는데 봐주시니까 손댈 데가 많다고 그래가지고 어, 뒤에 이제 이것도 설치하고 앞뒤 바퀴 다 이제 손질하고 뭐 이것저것 헬멧도 삭제적으로 손질하니까 자전거가 훨씬 더 매끄럽네요. 이제 여기가 지금 산행인데 다시 춘천으로 갈게요. 지금.
중간에 터널이 나오면은 이상하게 기분이 좋더라고요. 터널이 뭔가 신비롭기도 하고 시원하기도 하고. 근데 여기는 좀 오르막이라서 좀 많이 힘들었습니다.
체력이 많이 딸려서 중간중간 쉬는 일이 많이 있었습니다.
밥 먹고 갈게요. 배고파서 못 가겠다.
밥은 삼계탕. 몸보신을 해야 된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왠지. 이제 다시 출발. 중간에 한강이 너무 이뻐서 잠시 대기하다 갑니다.
이렇게 한강변에 텐트 치고 야영하거나 낚시하거나 놀러 나온 가족들이 많이 보였습니다. 저도 누군가 함께 같이 오고 싶네요. 강원도로 넘어오고 나서부터는 영상을 찍겠다는 생각을 하기 힘들었습니다. 너무 지쳐있긴 상황이기 때문에 가는데 정신이 팔려 있었습니다.
이제 거의 다 오긴 했는데 도저히 자전거를 못 타겠어요. 오르막이기도 하고 아, 체력이 바닥이 났어. 아이고 아이고. 아, 드디어 도착했다. 아, 남춘천역에 도착했습니다. 아,
올라갑니다. 이 층.
아,
뒤쪽 문이 닫힙니다.
끝에 칸 왔고. 네, 지금 시간 여덟 시 오 분. 제가 출발한 게 새벽 중랑천에서 출발한 게 여섯 시 십일 분이니까 열네 시간 만에 이렇게 춘천에서 다시 서울로 가네요. 아, 아, 메모리도 많이 없어가지고 좀 제대로 촬영을 못한 것 같은데, 아, 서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메모리도 없고 지쳐가지고 뭘 제대로 촬영하지 못했는데 다음에 더 열심히 찍어서 올리도록 할게요. 우선은 좀 앉아야겠어요. 아, 아.